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소속 평택시의원 유승영입니다. 봄 햇살처럼 따사로운 기운이 평택 곳곳에 퍼지길 기원하면서 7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18일 본회의에서 평택시의 안전한 보행을 주제로 7분 발언을 했습니다. 여러 제안에 대해 야간 술찬일과 점검 등 개선을 위해 노력하신 도로과장님, 교통행정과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총괄하신 건설교통국장님, 송탄 안중출장소장님께 감사드립니다. 평택시는 경기도에서 성남, 가평, 안양, 시흥에 이어 다섯 번째로 올 1월 2일부터 지역화폐인 평택사랑상품권을 발행하였습니다. 임기 시작 직후인 작년 7월에 여러 현안이 있었음에도 평택사랑상품권 발행을 결정하고 신속하고도 철저하게 준비하신 정장선 시장님과 부시장님, 국과장님을 비롯한 담당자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26개 시군 대부분은 올 4월부터 발행을 시작합니다. 평택시는 1차로 작년 12월 31일까지 가맹점 3,000개를 목표로 하였는데 한 달 전인 11월 말에 달성하였고 2월 20일 현재 4,464개의 가맹점을 확보하였습니다. 지난해 7월에 20억 원 일반 발행을 목표로 하였으나 지금은 70억 원으로 상향 조정하였고 청년 배당과 산후 조리비를 포함해서 152억 5천만 원을 발행합니다. 2월 21일 현재 판매 금액은 17억 487만 원입니다. 가맹점 모집과 일반 판매에 협조해 주신 평택 시민과 소상공인 여러분 고맙습니다. 업무가 바쁜 중에도 홍보와 모집을 위해 애써주신 공무원 여러분께 박수를 보냅니다. 대량으로 구입해 주신 삼성전자 임직원과 여러 단체 관계자 여러분, 평택사랑 상품권을 신문 지면에 연재하여 지역화폐의 중요성과 의미를 시민들에게 알려준 평택지역신문협의회를 비롯한 언론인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평택사랑 상품권이 활성화되느냐 아니냐는 지금부터가 관건입니다. 우리 시도 조만간 1,000억 원 발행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성남과 포항, 군산은 이미 1천억 원 넘게 발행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역화폐인 평택사랑 상품권 발행의 의미에 대하여 시민과 소상공인, 농민들은 물론이고 공직자도 충분히 교육하고 홍보해야 합니다. 초중고교에서도 지역화폐에 대한 교육은 필요합니다. 소통홍보관, 자치교육과와 교육청소년과, 기업투자과를 비롯한 관련 부서와 민간이 유기적으로 활성화하기 위한 위원회를 구성해야 합니다. 골목상권과 소규모 영세 점포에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자금의 외부 유출을 최소화하여 지역자본의 선순환 구조가 형성되면 지역경제가 활성화됩니다.
전북에서 가장 성공적인 군산시가 한국갤럽에 의뢰한 여론조사에 의하면 가맹점의 66.5%가 매출이 상승하였다고 하고 73.2%가 가게와 지역경제에 도움된다고 응답하였습니다. 평택 사랑 상품권을 쓰면 쓸수록 평택이 발전한다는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두 번째, 정책적 수당인 아동수당, 출산장려금과 이후 지급하게 되는 추가 수당과 포인트 등을 평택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것에 대해 장단점을 검토하고 사용하기 좀 더 용이한 시점에서는 보완책을 만들어 적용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경기도 전체는 정책 발행 3,583억 원과 일반 발행 1,379억 원, 합계 4,961억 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2006년 12월부터 선제적으로 성남 사랑 상품권을 발행한 성남시는 2019년 올해 1,290억 원 발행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 안에는 아동수당 657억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맹점과 판매점의 가입을 획기적으로 늘려나가야 합니다. 매장을 다니면서 평택사랑 상품권 사용이 가능한지 문의를 했습니다. 아직은 사용이 가능한 것보다는 사용이 어려운 것이 많습니다. 업종별로도 지역별로도 차이가 크게 납니다. 평택세무서와 업무협조를 받아 사업자 등록 시에도 안내가 가능하도록 하고 지역 맘카페와 아파트 단지, 각 단체와 업체에도 홍보하여 가맹점 가입을 늘려나가야 합니다. 제천시는 전체 소매점의 60%인 3,600곳의 가맹점에 가입되어 있고 군산시는 현재 8,500개 가맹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판매가 가능한 곳도 농협뿐만 아니라 새마을금고, 신협, 은행 등으로 넓혀가야 합니다. 네 번째, 상품권 일반 발행을 높이기 위해서는 기업체의 협조와 이해를 구하고 시가 주관 후원하는 지역 행사나 단체의 행사를 포함하여 가급적 많은 모임에 경품이나 시상금, 격려금으로 사용하도록 해야 합니다. 불법 현수막 수거 보상비 및 보상금에도 지급 가능하다고 봅니다. 정부에서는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액의 4%인 800억 원을 예비비 및 특별교부세로 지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평택시도 6억 원가량을 지급받게 되어 예산의 여유가 발생됩니다. 평택시 인구가 50만을 넘는 시점에 10% 할인 행사를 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다섯 번째, 지폐 외에 모바일 앱이나 카드 형태의 평택 사랑 상품권을 좀 더 빠르게 개발 운영해야 합니다. 시흥시는 2월 21일부터 모바일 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부정 유통 행위와의 방지와 담당 공무원의 증원, 담당팀의 설치, 1인당 판매액의 상한을 높이는 것도 검토해야 합니다. 지역경제와 자영업자가 어려운 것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가장 큰 것은 유통환경의 변화입니다. 대형 유통점의 대거 입점과 인터넷 등 온라인 판매의 급증은 오프라인 소규모 상인의 판매 부진을 가져온 핵심 이유입니다. 지역 상품권은 대규모 유통점이나 온라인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올해 지역화폐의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전국적으로 2조 원 규모입니다. 지역 상품권을 애용함으로써 지역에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 자영업자의 어려움이 조금이라도 해결될 수 있다면 약간의 불편함은 감수할 것이라 믿습니다. 끝으로 올해는 3.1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 정신을 되새기면서 내일 모레 베트남 하노이에서 열리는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를 빕니다. 동북아 공동 번영의 시대, 우리의 아이들이 전쟁 걱정 없는 평화의 한반도에서 살아가기를, 기차와 자동차 타고 유라시아로 여행 가는 시대가 성큼 다가오기를 바랍니다. 평택이 그 중심에 서기를 고대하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